제가 옛날에 연습생 때 설아 언니랑 오션월드를 간 적이 있는데 오션을 간 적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저 그 그 뭐, 어, 놀이기구 못 탔어요. 놀이기구를 되게 탈 마음을 부풀어 안고 갔어요. 갔는데 이제 갔는데 설아 언니가 도착했는데 자기는 놀이기구 못 탄대요. 그래서 저희
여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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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.
물공포증 있는 사람한테 물놀이기구 타라고 하는 건 도대체 무슨 식으로? 그죠 여러분? 네! 물공포증 있는데 무슨 물로 이루어진 놀이기구를 타라고 해. 그러죠? 네! 엑시 못됐다 안 못됐다? 안 못됐다! 그러면 애초에 가자고 하지를 말지. 자기가, 자기가 가자고 해놓고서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갔는데
내가 내 돈으로 내 돈 내서 같이 가준 거예요. 내가 엑시 돈까지 내준 거라고 여러분, 그쵸?
네!
못됐다 못됐다?
안 못됐다!
마지막 마지막 반론을 한대요.
여러분, 설아 언니가 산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설아 언니가 공짜로 얻은 표가 있어서 같이 간 건데 지금 또 생색을 내네요. 그런 게 아니라 공짜로 얻은 표가 있어서 같이 갔는데 설아 언니가 기구를 못 탄다 그래서 둘이서 어린이 풀장에서 한 다섯 시간 놀았어요. 정말 재밌는 날이었습니다.